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한국기술고시학원은 노량진역에 있죠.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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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파스 패스백 점 씨오 점 케이알 백 퍼센트 합격한다 뭐 이런 뜻인가 봐요. 어, 쌤은 화공기사, 뭐 구 급, 칠 급, 군무원, 탄약직의 화공연력학, 화공섬유 중등임용고시, 뭐 하여튼 화공 파트 다 가르치죠. 군무원 탄약직에 일반 화약학 선생님 안 가르쳐요. 자, 이번 문제 좀 중요한데, 어, 이제 구, 그 국가직 화공직 구 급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한번 봅시다. 이게 뭔가 하면, 어, 이천십팔 년 사 회, 이천십팔 년 사 회 화공기사 이 차 실기 필답형의 플래시 증류 문제인데, 어, 뭐 플래시 증류가 구 급인가 칠 급에서 한번 나왔었죠. 또 나와, 나올 때가 돼서 선생님이 궁예 관심법으로 한번 요거 쉽게 푸는 방법 여러분들하고 한번 discussion 하려고 합니다. 자, 퀵으로 할게요. 지금 학원에 왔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번 uploading 하는 거예요. 어느 공장에서 압력 칠 점 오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 어, 압력 단위죠. 단위죠. 어, 일 점 공삼삼이니까 이거는 뭐 칠에서 팔 기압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포화에 이십사 톤 per hour로 발생한다. 그래서 어떤 공장에서 이게, 어, 발생한대요. 그러니까 요 놈을 가지고, 어, 한국어를 끝까지 해야 돼요. 요거를 가지고 이제 감압을 시켰죠. 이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로 감압하여 플래시 시켜 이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의 증기를 생산하여 이 증기를 재사용하고자 한다. 그래서 요 문맥에서 플래시 증류를 사실 백 퍼센트 이해했어야 돼요. 플래시 증류의 의미를. 그래가지고 압력이 칠 점 오, 이 점 영일 때랑 때 비용적, 즉 specific volume하고 specific enthalpy, 즉 단위 질량당 엔탈피, 포화액일 때랑 포화 증기일 때랑 딱 주고, 뭐예요? 첫 번째 질문. 플래시 되는 압력 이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 증기, 즉 윗부분으로 가는 거, 이거의 양을 물어봤고, 두 번째는 뭐예요? 플래시 드럼. 우리 드럼통, 드럼통 하죠. 그게 그냥 플래시 드럼이에요. 또는 flash column이라고도 불러요. 내에서 증기에 의해 비말되는, 요거 조심해야 되는데, 비말이라는 것은 우리가 액체를 액체가 내려오고 기체가 올라가면 그거 끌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증기가, 즉 top 상부로 가는 놈이, 여기서는 top이라고 부르면 안 되겠네. 드럼. 그 액체 덩어리를 갖고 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뭐예요? 드럼 내에 증기의 평균 유속을 이렇게 한대요. 즉 유속을 이렇게 한다는 거는 뭐예요? 관에, 그 증기가 통과하는 그 관의 직경, 즉 단면적을 세팅하는 거예요. 근데 유속을 미리 가르쳐줬어요. 어, 그래서 이 플래시 드럼이 수직형이고 당연히 들어와서 위로 가고 밑으로 가고 어, 수직형 당연한 거고, 증기관 직경은 물어봤어요. 그래서 요거 관련돼서 구 급이나 칠 급에 낼 수 있으니까 잘 준비하시고, 화공기사 이 차 실기 필답 또는 일 차 필기에서는 이렇게 복잡하게는 낸 적은 없는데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학교 시험에도 이런 거 낼 수 있죠. 그래서 쌤이 플래시 증류 팔 아파서 쓰기 뭐해서 안 썼는데 플래시 증류 한 번만 정확한 제가 정의를 전달해 주기 위해서 퀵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요, 요게 다이어그램, 간단한 schematic diagram인데 간단한 분리 조작으로, 저 분리 공정이에요. Separation process. 간단한 분리 조작의 하나로 여러 성분을 포함한, 보통 근데 두 성분이죠. 여러 성분을, 이건 화공 열역학에도 나오죠. 근데 이 화공 열역학 문제는 아니에요. 단위 조작 문제예요. 전달현상 문제고. 그래서 여러 성분을 포함한 액체 흐름이 일정 티피, 일정 온도, 일정 압력에서 플래시 드럼 내에서, 플래시 드럼 내에서 부분적으로 기화된다. 액, 밑으로 떨어지는 놈도 있지만 어차피 들어가는 놈은 액체예요, 액체. 근데 기화, 액화되고 이제 아니 액체로 떨어지고 기체로 올라가죠. 그래서 부분적으로 기화된다. 휘발성이 많은 기상과 어, 올라가는, 저 휘발성이 많다는 거는 비점이 낮은 저비점 성분이죠. 그 다음에 비휘발성이 많은 액상으로 나뉜다. 어, 충분히 인지했을 거고, 유체, 즉 공급액은 F는 압축되고 가열되어, 즉 압축되고 히팅 가열되어서 그 다음에 뭐다? 졸음 밸브, 즉 팽창 밸브나 노즐을 통해, 노즐도 팽창이죠. 졸음 밸브, 노즐 다 열역학 시간에 배웠지만 팽창기죠. 통해 플래시 드럼으로 유입된다. 높은 압력 강하, 즉 압력이 떨어지는 거죠. 팽창되니까 높은 압력 강하로 공급액의 일부는 기화된다. 증기는 드럼 내의 상부로, 액체는 하부로 떨어진다. 그래서 플래시라는 말은 공급액이 이 드럼으로 주입될 때 급격히 기화한다. 그래서 뭐 플래시는 우리 섬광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급격히 기화된다고 해서 플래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말로 플래시 증류는 평형 증류죠.
그래서 기액 간의 긴밀한 접촉 때문에 이 플래시 chamber는 뭐예요? 평형단. 평형단에 가깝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쉽게 정리하면 플래시 증류는 막 뭐 가열을 해요. 그래가지고 여기 팽창기를 지나서, 팽창기는 노즐이나 밸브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기화되고 액화되는데 이 안에서 equilibrium을 평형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평형단 역할을 한다. 그래서 우리가 증류탑은 단이 많잖아요. 이거는 그냥 여기에서 그냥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플래시란 말은 평형 증류라고도 해요. 오케이? 그래서 기화되고 액화, 액화된다. 이거는 간단한 symmetric diagram이고 또 이렇게 나온 놈이 순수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백 퍼센트 당연히 또 후속 separation이 있겠죠. 어, 그거는 우리가 번외로 하고 논외로 하고 우리는 요 문제만 풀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알겠죠? 어, 플래시 증류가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봅시다. 플래시 되는 압력 이 킬로그램 force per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의 증기의 양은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 V를, V를 구하라는 건데, 자, 이제부터 보세요. F로 공급이 되어 두 성분이 섞여 있다고 생각하면 이 Z는 Z 여기 V, 요 밑에 X는 뭐 기준이다? 저비점 성분 기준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래서 PF, HF 엔탈피죠. 이건 압력이고 이렇게 들어오다가 얘를 지나요. 얘가 뭐예요? 밸브죠, 밸브. 또는 졸음 밸브나 뭐예요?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어, 졸음 밸브나 노즐이죠. 어, 얘는 졸음 밸브나 노즐이에요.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시스템에서 쓰는데, 문제는 요 액체 있잖아요. 여기 있는 거, 이게 liquid part인데 액체인데 얘를 계속 가열할 수도 있고요. 어, 쌤이 여기다가 따로 어, 조그맣게 그렸는데 heating을 먼저 시킨 다음에 공급물을 그 다음에 뭐예요? 팽창기, 즉 졸음 밸브나 노즐을 통해서 이 플래시 드럼에 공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시험에 낼 수도 있고 요렇게 낼 수도 있고. 어. 오케이? 자, 그래서 요 파란 점선 이게 뭐예요? 파란 점선 이게 어, 계라고 따지면 우리가 밸런스를 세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 번에 V를 물어봤으니까 에너지 밸런스하고 물질 수지, mass balance, 수지는 수입과 지출이죠. 실제로 그렇게 씁니다. 단어, 한자. 자, 그러면 에너지 밸런스는 뭐예요? F 곱하기 HF, specific. 이거는 단위 시간당 질량이고, 이거는 단위 시간당, 아니, 단위 질량당 엔탈피니까, 단위 질량 엔탈피니까, 시간당 엔탈피로, 즉, 우리가 에너지 수지라는 것은 에너지에 밑에 시간만 들어가면 되잖아요. 연속식일 때는. 비연속식이면 에너지로 밸런스 세우면 되고, 물질 수지도 시간분의 물질 수지면 연속식인 거고, 그냥 시간 빼고 물질 수지면 비연속식인 거고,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F 곱하기 에이치에프는 어, Q가 들어가죠. Q가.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어떠한 Q의 언급이 없어요. 그러면 요거 영으로 처리하면 되고, 만약에 단열이다, 단열 시스템이다 그러면 또 영으로 처리하면 돼요. 그 다음에 V, H V, L, H L 이렇게 하면 에너지 수지 세웠어요. 이제 값들 다 주어졌기 때문에 적으면 돼요. 그래서 이만큼이 어느 다른 유닛에서 만들어진 다음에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F는 이사공공공 킬로그램 per hour, 에이치에프는 문제 에이치에프는 백육십오 점 칠. 이거는 어떻게 표로 주어지는데 이제 뒤에 우리 막 인덱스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줬죠, 일부러. 어, 언제? 칠 점 오잖아요. 칠 점 오일 때 포화액 상태로 공급되니까. 그래서 일육오 점 칠. 그래서 화공열역학이 약간 가미되어 있네요. Equal V 몰라요. 미지수 V, 에이치브이 알아요. 육백사십육 점 이. 이거예요. 어, 왜 알아요? 문제에서 또 가르쳐줬어요. 이, 요 압력으로 감압되고 그 다음에 뭐야? 요 압력의 증기를 생산한다 했으니까 칠 점 오인 압력이 싹 들어오자마자 이, 압력 이, 여기서 이지만 압력 이로 배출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점 영. 요거 찾아서 요거 찾아준 거예요. 그래서 육사육 점 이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더하기 이제 L은 물질수지죠? L은 F 빼기 V니까 F가 이사공공공이고 빼기 V 곱하기 뭐예요? 백십구 점 구. 어. 그때 압력이 이런 조건일 때 백십구 점 구인 거죠. 그래서 이게 이고 나가는 게 이니까 얘, 얘, 얘도 압력이 똑같은, 우리가 평형, 이게 평형단과 똑같다 그러잖아요. 단 하나 있는 평형단. 그러니까 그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V로 계산하면 깔끔하게 증기의 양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플래쉬 증류 나오면 에너지 수지, 물질 수지 가볍게 쌤처럼 에프제트, 브이와이, 에이치브이, 그러니까 뭐 압력은 뭐 그렇다 치고 요렇게 요거 가지고 수지식 세우면 된다. 물질 에너지 수지로 세우고 물질 수지 퐁당 담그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보세요. 요거는 이제 어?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간 건데, 플래시 드럼 내에서 증기에 의해 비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드럼 내 증기의 평균 유속은 이거래요. 어. 그때 수직형이라고 할 때 뭐 다 수직형이죠. 웬만하면 증기관의 직경, 이거는 뭐예요? 유속을 가르쳐줬으니까 단면적과 유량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증기에 여기에 어? 어, 파이프 배관이라는 거죠. 그래서 증기의 유량은 우리가 연속의 식 m dot는 rho Q에서 Q는 뭐예요? rho분의 m dot고 밀도는 지금 여기서는 비체적하고 rho분의 일은 비체적이죠. 그래서 m dot V 꺽쇠, 어, 글로벌에서는 꺾쇠를 hat이라고 불러요. 모자. 그래서 m dot V hat이에요. 그러면 m dot 질량 유량 뭐 해주면 돼요? 어, 이거잖아요. 이거 vapor V에 그러니까 이공팔팔오 팔팔 이공팔팔 점 오 킬로그램 per hour 곱하기 specific volume 뭐예요? 일 점 공이 미터 삼승 per 킬로그램. 일 점 공이. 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일 점 공이 미터 삼승 per 킬로그램. 그 다음에 뭐예요? 어, second 단위 맞춰주기 위해서 삼천육백 초분의 hour 하면 없어지죠? 어, 그래서 유량 얼마 나와요? 영 점 오, 영 점 오구이, 영 점 오구이 미터 삼승 per second. 그래서 단면적은 U분의 Q니까 Q 값 구했고 증기 파트 올라가는 선속도 일 미터 per second니까 이게 뭐예요? 사분의 파이 D 제곱. 어, 단면적 공식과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D는 얼마다? 영 점 팔육육팔 미터 센티로 하면 팔십육 점 팔 센티미터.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많이 안 다뤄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제가 좀 더 한번 다뤄봤고, 항상 플래시 증류는 뭐다? 압력을 음? 일단은 낮춘다는 거, 그다음에 heating은 앞에서 해도 되고 여기 안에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material balance, 에너지 밸런스 잘 세우시고, 그래서 vapor liquid로 나간다. 그죠? 그리고 만약에 <clears throat> 뭐야? 뭐 평균 유속이라든지 비말 동반 이런 얘기가 나오면 백 퍼센트 관직경, 관직경 관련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설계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플래시 증류 한번 설명해 봤고요. 이거 중요합니다. 어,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되고요. 어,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천 명을 못 넘고 있어요. 그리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